아름이성 맞나?
그래서 다 빼어갖고 다른 자리 앉지 지금.
아름이성 만나냐고. 자, 오늘 장어 잡을 수 있습니까? 아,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자, 화이팅 하십시오. 자, 오늘 한강팀하고 우리 돌진장어님. 자, 도선 들어갑니다. 못 잡으면 못 들어와! 자, 우리 한강팀 들어옵니다. 빨리 가서 심 날라주겠습니다. 자, 팀타이탄 피싱 오늘 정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지금 계측했는데요. 1등은 민재님, 2등은 우리 김 부장님, 용인 장화이님, 그 다음 3등이 생각지 못하게 우리 고문단에서 야생 들국화 형님이 3등 하셨습니다. 자, 지금 회원들 다 모여 계시고요. 이제 계측은 다 끝났고 시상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팀타이탄 우정카페 찌스피싱 매니저 찌스라고 합니다. 뭐, 무탈이 1박 2일 고생 많으셨고요. 앞으로 우리 팀타이탄 저 유학가 형님하고 서로 협력하면서 사이좋게 그렇게 앞으로 잘 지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형 같은 매니저, 동생 같은 매니저, 친구 같은 매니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엄청 무더운 날씨에 낚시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돌아가시는 길까지 안전하게 귀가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